7가지 응답의 카테고리로 모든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적용하고 있습니다. 사랑선교원의 보육계획안입니다. 1년의 보육계획안은 본부와 교회, 언약의 여정에 맞춰 주제가 정해지고 교육 내용은 일반 어린이집 교육 내용과 동일하나 일반 어린이집의 인본주의 인문학 기반이라면 사랑선교원은 신본주의 말씀 기반으로 교육 내용을 확장하고 보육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선교원만의 특별 수업입니다. 그래서 영어 수업은 복음 영어 수업인데요. 영어 말씀이나 또 영아들이 영어로 구원의 길을 하는 그런 복음 영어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또 매일매일 10분씩 하는 데일리 영어 수업으로 일상생활도 영어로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7세에는 성경 말씀으로 시작하는 한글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처음 한글을 배울 때 하나님이라는 단어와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먼저 접할 수 있도록 저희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명작 동화 수업이나 STEPS 수업, 그리고 복음 연기 수업을 예정 중에 있습니다. 다음이요. 사랑선교원 입학 안내입니다. 사랑선교원은 입학 원서를 제출하고 부모 상담을 거쳐서 등원을 시작하게 됩니다. 사랑선교원에 적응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거나 그 다음에 등원할 때 이 사랑선교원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부모님들을 위해서 일주 선교원 체험 수업도 진행 중이니 문의하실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랑선교원 원비는 엄마와 함께 등원할 시에는 1인당 10만 원, 2인당 30% 할인된 가격으로 17만 원, 3인은 50% 할인된 가격으로 22만 원에 저희가 원비를 받고 있고요. 아이 혼자 등원을 할 경우에는 1인당 25만 원을 원비로 받고 있습니다. 선교원 회비는 보시는 것과 같이 이러한 내용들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선교원의 현장입니다. 천안 미래로교회 박수현 목사님의 5명이 작년 11월에 사랑선교원 창간을 하셨고요. 이번에 3월에 그 교회에서도 선교원이 지금 개원을 한다는 그런 연락을 받았습니다. 또 이롱 Remnant의 그 유치원 친구인 3명의 유치원 친구가 우리 사랑선교원에 놀러 왔다가 영접을 하고요. 지금 그 중에 한 명은 지금 계속 지속해서 저희 선교원에 지금 같이 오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개인 다락방으로 또 연결하는 부분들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선교원 광고입니다. 우리 사랑선교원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불신자 아이들도 와서 복음을 듣기도 하고 영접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원이 이렇게 조금씩 지속을 하다 보니까 빈 곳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사랑선교원에 헌신하는 선생님들의 초등부 렘넌트들을 돌봐주는 곳과 아이들이 점심시간에 밥을 먹으면 그 이후에 뒷정리에 대한 부분들 같은 그런 작은 빈 곳들이 지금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빈 곳에 마음과 도움을 주실 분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렘넌트 운동을 마음에 담으시고 돕기를 원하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4년 만에 사랑선교원 후원 계좌가 개설되었습니다. 계좌번호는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선교원에 관심을 주시고 기도해 주신 덕분에 사랑선교원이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에 주신 렘넌트 운동의 영적 플랫폼 사랑선교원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선교원에 관한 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Remnant 운동을 해야 됩니다. Remnant를 키워내는 훈련시킨 장소, 또 우리 교회 안에도 앞으로 형편이 좀 되어지면 RUTC 세워서 그걸 우리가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사도행전 1장 8절이고 제일 중요하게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이죠. Remnant 운동.
It's the feeling I'm lonely and weak. There is something in me that steals the answers from me. It's the conflicts with people that I meet. There's something in me that steals the blessings from me. It's the way I see people at my church. But now I really want to find this gospel light. Everything's my confidence, every word a part of my vision. In the place where you put me, that is my dream. Every person answer a
시작. The
There is someone in me who gives me joy and true peace. He's the one who is always with me. There is someone in me who gives true answers to me. He's Emmanuel, God with you and me. There's someone in me who gives true blessings to me. He's the one who makes oneness at my church. From now, I really want to know This gospel joy. Everything I come that answer.
제 개인적으로는 아이들 유치원 보내지 마라. 선교원 보내라. 영적인 게 전달되는 첫 번째 기회요, 마지막.
저는 선교원에 맡기고 싶은데 이제 그 이유는 영적인 것이 보이지는 않는데 반드시 전달되더라고요. 솔직히 복음의 눈으로 보면은 아이들의 문제 행동이 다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 문제 행동이 진짜 이해가 되니까 그거를 알고 있는 교사가 복음을 가진 교사이고 그 복음으로 결론을 내린 교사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교사를 뽑는 곳이 선교원이잖아요. 그 선교원을 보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제 RGS 있으니까 또 이제 보면서 느끼는 거는 EMS라든지 아니면 뭐 교회 선교원이라든지 그런 기관을 통해서 이렇게 영유아 시기 때부터 초등학교 시대까지 쭉 이렇게 복음을 듣고 자라온 아이들, 그렇지 못한 아이들. 근데 차이를 보면은 정말 복음 안에 딱 바로 서는 그 회복력의 차이가 있더라고요. 복음에 각인된 만큼 또 세상의 많은 문제를 보게 될 것인데 그때 정말 일곱 렘넌트처럼 그 안에서 답을 찾아가는 렘넌트가 되느냐, 그 안에서 고민에 빠져가지고 앞서 나가지 못한 렘넌트가 되느냐, 둘 중 하나인데 저는 솔직히 전자였으면 좋겠어요.
이제 하준이가 3살쯤 됐을 때 선교원을 좀 보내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인터넷으로 선교원을 검색해 봤는데 이제 주변에 몇 군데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일단 저희 같은 말씀을 듣고 같은 방향으로 가는 선교원이면 더 좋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우리 청라의 사랑의 교회가 저희 집에서 가까워서 있다는 걸 알아가지고 인터넷에 아이가 어렸을 때 엄마가 옆에서 이제 복음을 같이 심어주고 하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일을 할 수는 있지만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닌 거라는 생각을 그때 주셨고, 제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또 제가 가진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거고 허락하신 거니까 그걸 나누는 거는 되게 감사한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고, 좀 제가 진짜로 바라는 거는 저희 교회에도 지금 선교원이 없기 때문에, 근데 저희 교회에도 지금 새 생명들이 많이 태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훈련 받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여기서 쓰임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더 크게 우리 교회에도 또 그런 사랑 선교원처럼 그런 선교원 문화가 생겨져서 생명들을 또 귀하게 키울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대로 제가 인도를 받았으면 하고 있습니다.
네, 제3회 사랑선교원 파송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아나랑 아나율 Remnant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먼저 아나랑 Remnant부터 파송장을 목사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파송장 이름 안하랑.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복음과 세계 복음화의 언약 속에 준비된 위 사람을 사랑의 교회 현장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주후 2021년 2월 7일 사랑의 교회 담임 목사 박용배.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파송장 이름 안하율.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하랑이와 하율이 오늘까지 잘 자라게 하신 감사합니다. 복음 안에서 Remnant로 준비되어져서 민족과 세계복음화에 없어서는 안 될 시대적인 Remnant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앞으로 전문인으로 준비되어지게 하시고 모든 세계복음화의 다민족을 향해서 모델적인 응답받는 축복된 Remnant가 되게 하옵소서. 이들이 졸업할 때까지 수고하신 모든 선생님들에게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교회 선교원에서 계속해서 시대적인 Remnant를 키워낼 수 있도록 축복 내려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예, 우리 사랑선교원의 세 번째 파송식 우리 하랑이 하유리를 위해서 앞으로 우리 초등학교 현장을 살릴 Remnant 선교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격려와 축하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사랑선교원을 위해서 함께.